선배가 후배에게 재미있는 만화 이야기, 오타크리에이터 만화선배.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네이버 판타지 웹툰 구십일 선 티어리스트. 오! 구십일 선 선정 기준부터 말씀드릴게요. 완결은 뺐습니다. 완결은 안 넣었고 연재 휴재 중인 웹툰 중 제가 일 화라도 본 거 티어 나누는 기준 백 퍼센트 그냥 내 주관. 신의 탑이거든요. 첫 번째 작품. 제일 어렵지 않나 싶어요. 신의 탑이 네임밸류만 따지면 사실 우주명작급인데 저는 하차했습니다. 신의 탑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은 가주 마블이에요. 가주랑 그 부루마블 하고 있는 만화입니다. 신의 탑은. 저는 중간에 스케일이 너무 커져서 산으로 갈 때 하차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못 보고 있는 상태고요. 네, 다음 작품은 잔불의 기사. 정말 정말 애정하는 작품들 중에 하나입니다. 잔불의 기사. 낙연이 정말 정말 재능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기지와 재치로 그때마다 상황을 이겨나가는 그런 작품인데 타 작품과는 구별되는 게 요새는 먼치킨이 유행인데 먼치킨이면서도 먼치킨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두뇌 싸움을 보는 맛이 있고 또 그 인물 간의 세력구도 엮이고 엮이고 엮이는 과정에서 풀어지는 세계관 같은 게 너무 매력적인 작품이라 저는 명작, 무조건 명작, 잔불의 기사는 너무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왔네요. 멸망 이후의 세계. 멸망 이후의 세계 어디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 이거 진짜 어렵다. B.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딱 여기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볼만함 정도. 근데 이게 멸이세 세계관을 만약에 이해를 하고 진짜 요 마음속에서까지 멸이세 그 주인공 재환의 이야기를 이해를 할 수 있다? 그럼 솔직히 전 여기까지도 가능한 작품이라고 봐요. 설정이나 그런 매력 포인트나 그림체 액션씬 압도적인 거나 그런 걸로 봤을 때 고유 세계 가져오는 거 보면은 페이트 생각도 나가지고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잘 만든 작품이긴 하지만 세계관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불친절해가지고 볼만함으로 내려와 있는 작품이다. 근데 만약에 갑자기 웹툰 스튜디오에서 엄청 각성해가지고 후반에 지금까지 나왔던 이해 안 되는 세계관들 싹 설명해주고 주인공의 내부 세계가 어린 왕자 얘기가 나오잖아요. 어린 왕자 설정이 왜 나오는지가 갑자기 마음속으로 이해가 돼가지고 눈물 흘리면서 그래 맞아, 우리도 어린 왕자였던 시절이 있었지 하면서 감성팔이 성공했다? 진짜 우주명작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게 성공한다면은. 근데 그게 성공하는 게 말이 안 되긴 하니까. 여러분 이거 나왔어. 성검전설. 이거 재밌어요. 진짜 재밌습니다. 요새 보기 힘든 너무 좀 단비 같은 작품이라 그래야 되나요? 저 솔직히 재밌으면 넣을래요. 성검전설. 어떤 작품이냐면은 여기 보이는 친구가 용사인데 용사가 성검을 잃어버려요. 진짜 지읒됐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마왕 쓰러뜨리다가 성검 찾으라고 톡 가는 내용입니다. <laughs> 개그 코드가 되게 옛날 아재 감성 개그 코드인데 요새 밈을 너무 잘 알고 잘 넣으셔가지고 요새 밈 드립 나올 때 진짜 미치겠습니다. 게임 속 바바리안으로 살아남기 그런 느낌으로 막 바초 아저씨가 이렇게 막 검 들고 다니고 막 애들 후려 패고 그런 느낌인 작품인 줄 알아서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절대 아니고요. 오히려 코노스바류에 가까워요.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그런 진짜 병맛 코미디에 가까우니까 강추드리고요.
용돌 나왔습니다. 용돌. 용사가 돌아왔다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거 참 말이 많죠. 용돌 여러분들의 의견이 사실 더 궁금해요. 용돌. 용사가 돌아왔다 어느 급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거 아마 엄청 갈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용돌. 채팅창만 봐도 바로 그냥 명작입니다. F. 나름 잘 만들어진 초반 제외 고트. B. 지금 엄청 갈리죠. 저는 이거를 종합 딱 판단을 했을 때 좀 아쉬운 것 중에서는 그나마 제일 잘 만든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피소드 몇 개는 진짜 고트가 맞아요. 우리 세월의 용사, 세월의 용사 에피소드는 진짜 장난 아니고 일 화 한정으로는 진짜 고트죠. 우리 김민수. 김민수 에피소드 초반 임팩트도 진짜 장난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용사가 돌아왔다 보는 법. 일단 일 화 김민수를 본다. 초반에 좀 보다가 건너뛰고 회귀의 용사 에피소드를 잠깐 본다 하면서 와, 초반에 떡밥을 잘 심어놨구나 느끼고, 그 다음에 세월의 용사 에피소드를 본다 하면은 그냥 재밌는 것만 잘 골라봤다라고 볼 수 있고, 중간에 있는 내용을 싹 드러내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말이에요. 만약에 회귀의 용사 에피소드랑 세월의 용사 에피소드만 따로 뽑아서 그걸로 완결이 나는 작품이었다 하면은 저는 여기까지도 가능하다고 봐요. 김민수 이야기하고 회귀 용사 이야기하고 세월 용사 이야기하고 플러스 하나 더 하고 끝내버리면 작품을, 그러면 여기까지도 가능했다 봅니다. 근데 여기. 네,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면은 나왔네요. 나와버렸어요, 여러분. 이것은 독자의 이야기. 이것은 독자의 설화. 우주 명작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독시 한국에서 이길 수 있는 웹툰 지금 현 상황으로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에스에스죠, 이거는. 아니 이게 진짜 진짜 신기한 게, 보통은 소설 표현을 웹툰으로 가져오면서 웹툰이 시각적으로 나오니까 시각화가 들어가면 표현이 풍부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전독시는 항상 말하는 게 글이 더 풍부하대, 그림보다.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전지적 독자 시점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세계관을 하나 뽑아보자면은 신들이 이야기를 먹으면서 즐긴다 라는 저는 아이디어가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성좌물들하고 전독시 성좌물하고 차별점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다른 성좌물 같은 경우에는 그 인류가 플레이어가 돼가지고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성좌들로부터 후원을 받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좌 입장에 몰입을 해가지고 봐야 하는 그런 작품들이 굉장히 많, 많은데, 근데 거기서 표현되는 성좌는 인간이 신이 된 느낌이거든요. 근데 전독시에서 나오는 성좌는 정말로 신, 정말로 성좌, 시간과 공간 그런 걸 뛰어넘은 존재가 됐을 때 우리들한테 코인 후원을 하는 게 지금 목적이 아니라 그런 존재들이 즐기는 거는 우리의 이야기니까 이야기를 먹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 성좌다라는 그런 표현, 그런 세계관이 너무 매력적이지 아니었나. 그래서 전독시 이후로도 성좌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다른 작품들도 성좌가 후원을 해준다는 설정이 많이 나오지만 전독시 느낌의 그걸 표현을 못하는 이유가 성좌라는 존재 컨셉 자체부터가 많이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좀 재밌는 거 몇 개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육육육육육 년 육육육육육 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이거 어렵다. 지금 보면은 뭐 B, B, C, B, A, B, B, C 막 B랑 C가 맞네요. 일단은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요 주인공이 디아블로 볼피르라는 인류 최고의 흑마법사예요. 근데 신들이 지배를 받는 세상이라서 이 흑마법사가 인류의 대표로 그 신들을 이겨내고 인류만의 세상을 만들고자 하지만 거기에 실패해서 육만 육천육백육십육 년 동안 봉인되어 있다가 다시 세상에 나와서 그 신들을 때려잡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가장 문제가 중간에 그림체가 바뀌었죠. 솔직히 말해서 한쪽 그림체로만 진행이 됐으면 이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재밌음 A급. 그러니까 바뀐 그림체로만 처음부터 진행이 됐으면 A급, 바뀌지 전 그림체로만 처음부터 진행이 됐어도 A급. 왜냐면은 바뀌지 전도 너무 매력적이었고 우리 바뀐 이후도 그림체나 액션씬이나 그리고 등장인물도 매력 보면은 솔직히 A급. 인데 문제가 바뀌었다는 거 자체가 너무 문제죠. A급 top tier에 원래 있어야 될 작품인데 그림체 바뀐 게 문제라서 저는 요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볼만함 정도 B급 넘어갈 깨요. 나왔다. 별을 품은 소드마스터 나왔죠. 바로 A급 넣겠습니다. 별을 품은 소드마스터. 이건 지금 딱 요 정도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A. 저는 별품소가 지금이 최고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품이 가장 재밌는 순간이에요. 지금이 별을 품은 소드마스터. 그리고 앞으로 재미없어질 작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다음에 티어 리스트를 해서 다음에 별품소를 하게 되면은 여기나 여기쯤으로 내려가 있을 것 같아요. 별품소. 하지만 지금 폼만 보면 여기가 맞다. 왜 그러냐면은 별품소에서 쓸 수 있는 치트키란 치트키는 다 나왔어요. 기사 세계관에서 쓸 수 있는 치트키가 뭐가 있냐면은 첫 번째가 주인공이 소드마스터가 돼서 오러를 쓸 때, 이때가 진짜 우리가 올라오거든요. 그 뭔가가 기사만 보면은 거의 오줌 지리던 우리 오줌 싸개가 갑자기 막 여기서 오러가 나와가지고 기사나 중간 보스 같은 걸 물리친다? 그거 한 두 번 정도 치트키 쓸 수 있습니다. 중간 보스 물리칠 때, 진짜 센 놈 물리칠 때 그 낭만 치트키 벌써 중간 보스 한번 썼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원래 갖고 있던 아픈 사연 치트키. 주인공이 그렇게 자신의 동료들이 몰살되고 도망을 와는 과정에 여주인공을 놓고 왔잖아요. 그리고 그 여주인공을 얼마 전에 다시 만나러 가는 에피소드가 나왔죠. 그러면서 눈물 한 바가지 싹 쏟아줬잖아요. 그래서 그 여주인공 치트키, 그 치트키를 이미 써버려가지고 이 뒤로는 어떤 식으로 치트키를 쓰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주인공이 성장해 나가는 그 에피소드를 메인으로 가지고 갈 거면은 뭐가 됐어야 되냐면은 경지가 확실하게 나왔어야 돼요. 무협에서 보면은 일 류, 이 류, 삼 류, 헌터물 보면은 A급, B급, S급, 에스에스급, 최근에 나왔던 거 귀멸의 칼날, 하시라, 그리고 상현, 하현, 파워 인플레가 어떻게 올라가는지가 딱딱딱딱 나눠 있어서 주인공이 아, 얼마나 세졌구나, 저 적을 상대를 했을 때 이 주인공이 어디까지 비빌 수 있고, 그리고 에피소드가 진행되는데 그것보다 더 비벼. 그러면은 와, 얘가 원래 이것밖에 싸울 수 없는 애였는데 그거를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겨내서 얘를 겨우겨우 쓰러뜨렸구나 하는 그 감동이 있어야 되는데, 경지가 안 나눠져 있으면 그 감동이 완전 반감의 반의 반으로 줄어들죠. 주인공이 소드마스터 중에서 어느 정도로 강한지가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오러를 쓴다가 다야. 오러도 몇 급 오러인지 안 나와 있어요. 그게 안 나와 있으니까 이제는 얘가 완전 초반에 나왔던 그 달빛의 그 기사였나요? 걔랑 싸웠을 때 어느 정도까지 비빌 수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최종 보스 나와서 걔랑 싸웠는데 처발렸어. 근데 처발리는 게 맞는 건지 주인공이 이겨야 되는 게 맞는 건지 그거에 대한 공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이 완전 고트, 제일 재밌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려갈 길밖에 안 남았다라고 현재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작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겜바바 나왔네요. 겜바바. 게임 속 바바리안으로 살아남기. 주인공이 게임 속에 빙의를 합니다. 하필 바바리안 캐릭터로 빙의를 하는 거예요. 요 바바리안 자식들 어떤 자식이냐? 앞뒤가 안 맞는 놈들이에요. 그냥 댑다 그냥 기분 나쁘면은 뚝배기부터 깨는 페헬라 하면서 그냥 소리치고 다니는, 그냥 상탈하고 다니는 미친놈들이란 말이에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아쉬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소설 느낌이 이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표지가 상남자 중에 상남자예요. 진짜로 그냥 얼굴이랑 요 몸뚱아리만 보고 있어도 뭔가 남자의 마음을 울리는 그 상남자 중에 상남자 캐릭터가 웹툰으로 넘어오면서 많이 가벼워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작품 자체가. 이거 표현을 굉장히 잘하는 작품 중에 하나가 바바리안 퀘스트라는 작품도 있거든요. 이거는 웹툰 표현 잘 됐습니다. 우리는 요 바바리안 퀘스트 같은 완전 현실성 넘치고 진짜 근육 냄새 나고 남자가 얼굴 한 번만 딱 하고 명대사 뱉어도 야씨 심금을 울리는 그런 완전 다크 판타지를 기대하고 보게 되는데, 근데 웹툰이 살짝 가볍게 나와서 저는 그냥 볼만함 정도. 스토리가 좋기는 한데 스토리랑 그림체랑 잘 안 맞다고 생각이 많이 들어요. 다음 작품, 이거 요새 또 핫하죠. 사형집행관. 히어로와 빌런이 존재하는 세계관이에요. 히어로들이 엄청나게 학살을 당합니다. 주인공이 사형집행관이 돼서 지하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내려가면서 있는 빌런들을 다 죽여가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림체 진짜 탑급입니다. 탑급. 제가 봤을 때 전독시 이겨요. 그림체만 따지면은. 지금까지 웹툰은 일본 만화적 연출에 더 가까웠거든요. 가로로 긴 거, 가로로 긴 요 만화책 연출에 가까운 게 많았는데 사형집행관은 위아래로 긴 전투신 연출을 정말 잘해요. 이런 작품이 몇 개 없거든요, 최근에. 그림은 진짜 완전 top tier급이라서 저는 일 화 나오자마자 S급 진짜 가능한가? 이거 가나? 오랜만에 S급 또 나왔나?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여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볼만한 B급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아쉽습니다. 서사가 너무 아쉬웠어요. 스토리를 풀어 나가는데 그 어린 두 명 나오는데 걔 에피소드를 풀어주는데 성냥팔이 소녀처럼 감성팔이 웹툰이 돼야 되는데 성냥 사세요, 성냥 사세요 하면서 감성 사세요, 감성 사세요 하면서 성냥 이렇게 나눠줘서 어머 너무 불쌍하다, 우리 성냥 하나 사줄까 했는데 눈앞에서 불을 팍 붙여서 어때요, 따뜻하죠 하는 그런 느낌. 나사가 하나 풀려있는 에피소드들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아쉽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오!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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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다.
반박 안 받습니다. 여러분 절대 반박 안 받습니다. 마왕까지 한 걸음 명작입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연출 방식 중에 하나가 제목떡밥 있거든요. 제목떡밥. 잘 제목떡밥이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는 작품이 리제로. 가장 감동을 준 장면이 그 우리 렘이 나와가지고 연설하면서 이치카라 이야 제로카라 하면서 그 딱 펼쳐지는 그 장면. 그 장면이 저는 리제로 보면서 제일 재밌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제목 떡밥을 넣어주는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 마왕까지 한 걸음 너무너무 너무너무 그걸 잘했어요. 상상조차 못했어요. 와, 떡밥 진짜 감탄했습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그 그림체가 좀 아쉽긴 합니다. 왜냐면은 요런 라인에 있는 요 멸이세라던가 사형집행관, 우리 도련님 보다가 마왕까지 한 걸음 가면은 그림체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저는 그거를 믿고 있어요. 애니가 나중에 나오면은 그냥 우주명작도 가능하지 않을까. 애니메이션이 딱 나와서 이 쿨 이십육 화 분량으로 해서 마왕까지 한 걸음 떡밥 풀릴 때까지 딱 완성이 되면은 와, 진짜 그러면은 초명작 애니 하나 나오지 않을까 저는 진짜 생각합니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역영설이 나와버렸네요. 저 S급 명작, 엔딩이 진짜 깔끔하게 나면 우주명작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역영설은 한 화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고 어떤 스토리가 어떻게 시작이 돼서 중간에 어떤 내용을 넣고 그 어떤 내용을 넣을 때 어디에 무게감을 더 싣고, 역영설이 그 호흡 조절이 미쳤습니다. 진짜 그 콘티 단계가 말도 안 돼요. 연출이 말도 안 돼요. 각색 연출 그 구성이 한 화에 들어가야 될 내용이 너무 깔끔하고 일부러 재미있는 거 다다다다닥 넣고 재미없는 거 그냥 설명 생략해버려서 한 화 한 화 한 화가 완결이 납니다.
김윤찬님 구독 감사합니다.
너무 깔끔하게 딱 끝나요. 그 연출이 얼마나 좋았는지를 뭘 보면 알 수 있냐면은 오늘만 사는 기사라는 작품이 나왔습니다. 이게 같은 콘티 작가님이 그린 거거든요. 역대급 영지 설계사랑 같은 콘티 작가님, 글 작가님, 우리 이현민 작가님. 이거 보시면은 왜 제가 이분이 연출을 그렇게 잘한다 하는지를 아실 거예요. 이걸 그리고 혹시 이 연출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만 사는 기사 웹툰 본 다음에 초반 내용만 웹소설로 조금만 읽어보세요. 이거 이런 내용이 아니었어요. 내용 흐름은 똑같은데 중간에 곁다리가 계속 나오는데 그거를 다 쳐내는데 나중에 다 보고 나면 그 곁다리 내용이 머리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역영설은 곁다리 내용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다 쳐내고 핵심만 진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곁다리 내용까지 머릿속에 다 박히는 그런 거에서 정말 연출 호흡이 말도 안 되는 작품. 넘어갈게요. 다음 작품 나 혼자 만렙뉴비입니다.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라고 하면은 주인공이 게임 속의 완전 초초초 고인물이고 주인공이 그 게임을 공략하자마자 그 게임에 있던 탑이 현실에 나와가지고 그 탑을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데 주인공이 초고인물이었으니까 히든 피스 같은 거 싹 독식하면서 자기 혼자 이렇게 또 하는 나혼렙류, 딱 나혼렙류 작품인데 저는 이거를 굉장히 고평가합니다. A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조금 특이한데 왜 고평가를 하냐면은 스토리 솔직히 그렇게 재밌지 않아요. 히든피스 맨날 나오는데 그 히든피스에서 매력을 느낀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그냥 아 또 그냥 뭐 걔가 뭐 알아가지고 뭐 그렇게 또 하나하나 찾아내서 또 뭐 어찌, 어찌저찌 해서 깨나 보다 생각을 하는데 왜 A급으로 가냐면은 웹툰에 정말 최적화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화 한 화 즐길 때 이걸만한 게 없어요. 웹툰이라는 플랫폼 자체가 일주일에 한 화씩 보는 작품들이잖아요. 다른 작품들은 호흡을 길게 가는 판타지들이 많은데 이거는 그냥 한 화 보고 우리 타락성녀 누님 보고 그리고 까먹고 다음 주 한 화 보고 다음 주 까먹고, 그니까 뒷내용은 안 궁금한데 한 화 즐기기에 이거만한 작품은 또 없어요. 근데 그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 방식이 웹툰한테 최적화된 맞는 방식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모르는 겁니다. 왜냐하면 웹툰 시장 자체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으니까 이 방식이 맞는 방식일 수 있는 거고 전독시 같은 방식이 맞는 방식일 수도 있는 건데 이것도 하나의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보고 한 화씩 즐기는 정말 가벼운 스토리의 무게감을 하나도 안 주고 오히려 스토리는 무게감을 다 덜어내고 그냥 주인공 매력, 캐릭터 매력, 완전 화려한 액션씬, 그래도 나름 들어보면은 신기한 히든피스들 계속 반복이 되는 그런 류의 작품들 중에서는 나 혼자 만렙 뉴비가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느낌에서 존경합니다. 다음 작품 넘어갈게요. 체크포인트 일 화가 십육 년에 나왔거든요. 시즌 일 일 화가. 시즌 이가 이십 년에 나왔어요. 사 년이 지나서 시즌 이가 나오고 시즌 삼가 이십사 년에 나옵니다. 작가님이 사 년에 한 번씩 시즌을 내세요. 아, 이쪽이 맞겠다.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재밌음 정도의 A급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작품들 중에 하나고 시즌 이 에피소드 한정으로는 명작 반열에 오를 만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용이 어떤 소재냐면은 체크포인트가 이제 주된 소재인데 주인공이 인생에서 체크포인트를 찍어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크포인트를 찍어둔 곳으로 과거로 몇 번이고 돌아갈 수가 있어서 그걸 돌아가는 능력으로 인해 현실에서 일어나는 비현실적인 이야기들 을 다룬 내용이거든요. 시즌 이는 우리가 시간을 되돌리는 능력을 어디까지 쓸 수 있을까의 한계를 본 느낌이었어요. 시즌 이. 시간을 되돌리는 체크포인트, 회귀, 무한회귀라는 소재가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 타임루프물 중에서 저는 이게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슈타인즈 게이트, 슈타게, 우리 이천십일 년에 나온 슈타인즈 게이트가 소재가 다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따지고 보면 얘도 무한회귀물이에요. 여기에서 쓰이던 소재가 지금으로는 무한회귀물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슈타인즈 게이트는 스토리 떡밥을 세울 수 있는 거에 가장 완벽한 끝을 보여줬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런 류의 작품으로서 체크포인트 시즌 이 내용도 굉장히 재밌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초인의 시대입니다. 초인의 시대. 야, 이것도 많은 분들이 또 요청을 주셨던 초인의 시대. 초인의 시대 어디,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초인의 시대는 딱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생각하면 딱 맞죠. 그냥 빌런이 있는 세계관에 히어로가 나와서 빌런 쪽이랑 전쟁을 하는 딱 그 에피소드인데, 저 여기 초인의 시대는 항상 보면서 아쉬운 게 그림체 호불호가 너무 심해요. 그림체만 조금 더 대중적이었다면 그냥 고민도 안 하고 명작에 넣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 아직 못 올라가는 거는 그림체 호불호가 너무 심해서 저는 A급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인의 시대 재밌음. 조조가 되게 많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초인의 시대랑 가장 비슷한 작품을 하나 뽑아봐라 하면은 조조가 생각나기도 하고, 근데 조조랑은 다르죠. 조조만의 특이한 세계관이 있잖아요. 조조는 이 액션씬, 히어로, 감동을 주는 스토리가 아니라 그 조조만의 느껴지는 그 감성, 좀 뭔가 정신 나갈 것 같은 그 느낌, 막 조조석이, 그런 이상한 감성들이 그게 다 어우러져서 좋은 건데, 초인의 시대는 그 어우러질 만한 감성이 없어요.
오더블유아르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래서 막 로드롤러다, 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무다 그런 딱 장면들에서 느낄 수 있는 그 감성을 그게 잘 어우러져가지고 명작이 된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초인의 시대는 그거랑 어우르기에는 작품 자체만 가지는 고유의 감성은 없어요. 대신 스토리랑 작품의 구도나 전투씬 그런 게 정말 잘 짜여져 있는 작품이지. 그러니까 바키 같은 것도 그림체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잖아요. 그림체 호불호가 굉장히 심하지만 이 작품만이 갖고 있는 이 광기가 있잖아요. 우리는 그 광기를 보러 가는 거지 저 그림체를 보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런 느낌으로 작품만이 가진 뭔가 특이한 세계관을 그림체에 녹여낼 수 있다면은 충분히 그 비호감인 그림체도 호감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키는 그걸 잘했으니까 전 세계적으로 잘 팔리고 있는 거고, 근데 초인의 시대는 호불호가 심한 그림체에도 불구하고 뭔가 작품에서 느껴지는 그 철학은 조금 모자란 느낌? 저 조조나 바키 같은 그림체 호불호 심한 작품들에 비해서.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아쉽다라고 생각을 하고 요 정도 A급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작품입니다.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너무 재밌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작품이고 요새 나오고 있는 작품들 중에 이거만한 거 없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전 딱 여기 아쉬운 점이 항상 하나가 있어요. 뒷겜폭은 너무 인형 같아요. 캐릭터들이. 그림체에서 오는 문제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점에서 그 인형 같다라고 말을 하는 거냐면은 에반젤린이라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뒷겜폭 가장 명 에피소드, 그러니까 지금까지 웹툰으로 나온 에피소드들 중에 가장 임팩트가 셌던 에피소드 하나만 뽑아보라고 하면은 저는 변경백 에피소드가 가장 재밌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에반젤린이 아버지를 사랑하고 인정하고 지금까지 가져왔던 그런 생각 같은 걸 고쳐먹고 성장해 나가는, 그렇게 끝이 났으면은 그 뒤로는 뭐가 돼야 되냐면은 우리는 에반젤린 얼굴을 볼 때마다 한 번씩 울컥해야 돼요. 에반젤린 얼굴을 볼 때마다 에반젤린 아버지 에피소드가 생각이 나가지고 와, 드디어 얘가 이렇게 뿌듯하게 컸다 하는 그 뿌듯함이 얼굴에서 느껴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에반젤린의 이미지는 이거죠. 항상 이 이미지야, 이 이미지. 작품이 진행되는 서사는 굉장히 깊고 애들의 서사가 스토리는 쌓여가는데 그림체에서 그 서사가 안 느껴집니다. 이상해요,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 점들만 고쳐지면은 정말 정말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 그런 인재 아닙니다. 저 이거 판단이 안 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그거 했잖아요. 댓글로 웹툰 추천 받겠습니다 해가지고 댓글 만 천 개 받아가지고 얘가 이 위인가 했거든요. 거의 전독시 다음. 진지하게 웹툰 기준으로만 볼게요. 웹툰 기준. 어떤 점이 문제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장르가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장르. 저 그런 인재 아닙니다가 초반에는 분위기가 엄청 가볍거든요. 분위기가 엄청 가벼운 그냥 착각 코미디 일상 판타지 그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부 엔딩으로 가면서 완전 피폐물이다로 장르가 확 바뀌거든요. 피폐로 갈 거면은 처음부터 피폐 노선을 잡고 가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개그 코 노선으로 잡을 거면은 피폐 내용이 안 나오는 게 맞지 않았을까? 조금 그런 부분이 문제라고는 생각해서 날릴래요. 저는 여기급으로 내리겠습니다. 그런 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엔딩 쪽 에피소드는 정말 좋았던 게 맞아요. 그게 하지만 앞쪽하고 뒤쪽 내용하고 너무 잘 안 어울리는 게 있었기 때문에 뭔가 아쉬웠고, 근데 만약에 제 생각으로는 이 부, 삼 부가 나오면은 그쪽 에피소드가 좀 빡셀 것 같거든요. 내용이. 댓글로 받으면서 엔딩 쪽도 거의 스포를 다 당했는데 그 스포까지 내용이 나오면은 여기 쪽도 가능합니다. 일단은 여기 넣어놓고 뒤에 피폐물적인 얘기가 계속 전개가 되면서 웹툰 전반적인 내용 자체가 그 앞쪽 코미디가 생각나는 작품이 아니라 이 부 이후로 피폐한 작품이다라는 인식 자체가 확 박혀버리는 작품이 되면은 저는 A급까지 올라갈 만한 작품이라고는 충분히 생각은 하지만 아직은 장르 확립 자체가 안 된 작품이기 때문에 여기 C급에 있는 게 맞지 않나, 좀 아쉬운 작품으로 생각을 합니다. 구구몽을 먼저 할까요? 구구몽. 여러분들 구구몽 어딥니까? 따로 분류합시다. 우리 이거를 세상이 받아들이기는 아직 너무 이른 작품이 아니었을까? 에프에프급으로 우리 구십구 강화나무 농, 몽둥이 배울 점은 확실하게 있어요. 구구몽도 분량은 뒤지게 많습니다. 이거 하나 배워야 돼요. 웹툰은 분량이 많은 것도 하나의 정말 어마어마한 무기예요. 그리고 일러스트를 보는 느낌이다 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것도 하나의 큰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연출이 조금 잘 안 되고 그리고 스토리 내용 별로 재미없는 거 이렇게 가면서 욕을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일러스트 형식으로 예쁜 여캐 아니면은 잘생긴 남캐 그런 거라도 보러 오게 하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한두 짤에다가 힘을 그렇게 빡빡빡 넣어주는 게 오히려 저는 그쪽이 낫다고 보고 그것도 구구몽이 성공한 요인 중에 하나니까 배워야 될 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어그로 끈 거는 좀 그렇긴 합니다. 네, 넘어가죠. 다음 작품입니다. 위장 취업 당했다. 아카데미에 위장 취업 당했다. 이거 일 화 고트죠. 아카데미에 위장 취업 당했다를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애매해요.
뭐가 애매하냐면은 어디 쪽에 무게를 가장 싣고 있는 작품인가 생각을 해보면은 위장 취업은 스토리의 무게를 가장 많이 싣고 있는 작품이거든요. 신기한 세계관, 신기한 적들, 그리고 암투, 굉장히 다양한 설정들이 얽히고 얽히면서 그 사이를 정면 돌파하는 주인공, 그런 스토리의 무게감을 굉장히 많이 싣고 있는 작품인데, 근데 그 스토리 전달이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배경 지식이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는 얘가 뭘 하는지를 모르고 계속 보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 능력을 쓰는 것도 주인공이 도대체 어떤 능력을 가진지 아직도 모르니까 위험을 헤쳐나갈 때마다 뭔가 능력을 쓰는데 무슨 능력인지를 모르니까 어 이거 또 그런가 보다 하게 보게 되고, 근데 이게 아직 스토리 자체가 아직 전개가 많이 안 돼서 나오는 문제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럴 거면 그냥 초반 내용을 확 각색을 해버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메인 스토리 진행되는 거기부터 시작을 해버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 작품 가겠습니다. 투신전생기. 야, 이제 마지막 작품인데요. 어디다 넣을까요, 여러분? A, A, A 하위, 절대 A. 저는 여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투신전생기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우리 최종 보스 나오고 그 내용이 엄청 커지면서 끝났잖아요. 전쟁 얘기가 나오고 그 최종 보스가 어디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 나오고, 그리고 우리 편, 우리 국가의 뭐 황제님, 그리고 거기에 이제 성기사들이 어떤 세력 구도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거에 대한 떡밥을 확 풀고 바로 끝났거든요. 투신전생기가 지금까지 재밌었던 이유는 세력 구도를 모르고 봐도 이해가 돼서 재밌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전쟁 상황에서 딱 하고 나타나서 용사가 나타났다 막 그런 식으로 내용이 지금 전개가 돼도 주인공 너무 멋있고, 와 얘가 이제, 이제 다 때려잡는구나, 그래 용 잡았으니까 세졌지 하면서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세계관을 이해하지 못해도 재밌는 시점이 지금까지였는데, 근데 지금 딱 시점부터는 세계관이 이해가 안 되면은 뒷내용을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이 시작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투신전생기가. 그 이유가 어디서 나오는 거냐면은 소재 자체가 그래서 그래요. 정치가 들어간 작품이에요. 정치. 투신에서 가장 매력이라고 할까요? 가장 큰 장점, 그리고 가장 메인이 되는 에피소드 가 뭐냐면은 그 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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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기에 황제, 교회, 성기사, 거기 사이에 정치 싸움이 되게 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에피소드들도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근데 지금까지는 그 정치를 대략적으로나마 알아도 상관이 없었던 에피소드들이 많았죠. 근데 지금부터는 작정하고 그 정치 쪽 에피소드를 알아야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는 시점이라 이거죠. 왜 얘가 얘 세력한테는 공격을 못하는지, 왜 얘가 얘 세력한테 지원군을 못 보내주는지, 왜 얘는 여기에서 여기 돈을 못 쓰는지, 그러니까 그 정치가 나오기 시작하는 하는데 그게 너무 양이 너무 많아서 저런 걸 성공하면 반지의 제왕이 되는 거죠. 반지의 제왕 나니아 연대기, 저런 걸 성공하면 그런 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거는 너무 난이도가 빡세니까. 그리고 애초에 시장 구조 자체가 반지의 제왕이 나올 수가 없는 시장 구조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은 제 기준으로 우주명작 에스에스급은 전독시가 유일하고요. 판타지 쪽은. 그다음에 명작은 역대급 영지 설계사, 잔불의 기사, 마왕까지 한 걸음 세 작품이고, A급 재밌는 작품, 야 이거 진짜 재밌다, 이제 명작으로 갈 가능성이 존재하는 작품들, 별을 품은 소드마스터, 성검전설, 초인의 시대, 오늘만 사는 기사, 디펜스 게임의 폭군이 되었다, 나태공자 노력천재되다, 투신전생기, 정글주스, 체크포인트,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 나 혼자 만렙 뉴비, 한 이 정도 라인으로 생각하고, 사실 멸이세도 여기 라인에 있는 게 맞기는 한데 이해가 안 돼서 못 올리겠다 차마. 그래서 B급 수문장을 하고 있는 거고요. 해서 정리를 다 해봤습니다. 오타크리에이터 만화선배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